반갑습니다. 제임산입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나래차기 겨루기팀 주관인 아주 의미 있는 온라인 겨루기 대회가 열려 최선을 다해 시합을 치르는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시합을 준비하면서 잘 안되는 부분을 연습하고 또 장점을 극대화하여 실전처럼 연습했던 것이 그대로 실력 발휘가 되는 것 같아 아주 뿌듯합니다. 때때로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고 이겨내기 위해 노력합니다. 타겟을 차는 것이 보기와는 다르게 거리 조절과 단타 및 연결 발차기를 자유롭게 구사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 학생들 자신있게 발차기를 뻥뻥 차는데요. 잡다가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.
하다 하다 해봐 하다.
학생들의 뜨거운 열정에 하루빨리 바이러스가 없어져서 다같이 태권도를 즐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시합에 출전하고 준비를 하면서 자신이 발전함을 느끼고 자신감을 얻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. 모두가 금메달의 주인공이 될 수는 없겠지만 제 마음속의 금메달은 열심히 구슬땀을 흘리며 최선을 다한 우리 수련생분들에게 걸어주고 싶습니다. 제임산TV도 100만 유튜브를 넘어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늘 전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